점원분께서 지금 저한테 판매를 성공하셨는데 컵이 있고 얘는 이렇게 찻잔이에요. 세 가지 스타일로 컵이 자기 컵을 기, 기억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 다른 거고 <laughs> 여기는 이렇게 해서 teapot 뚜껑. 에, 여기를 잡으면 안 뜨겁고 이렇게 해서 따라서 마시는 거라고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떻게 넣는 거지? 이렇게 넣나? 음흠, 아 이렇게인가? 어, 큰일 났다. 넣는 법을 까먹었다. 아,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 나에게 케이스도 준다고 하네요. 너무 예쁘죠? 잘 산 듯. 예뻐.
The art girls, you need to help President Marcos to tell him what I perceive to be true today, and that I wanted him now, now that he was The mandate of the people, I was even granting him that, that he had won the elections fair and square.
지금 아시아 뮤지엄 왔는데 제가 여기가 일곱 시에 가는데 지금 여섯 시거든요. 저기 계신 안내원분께서 순서 알려주시고서 얼른 늦었으니까 빨리 보라고 팁을 주셨어요. 맨날 어두울 때만 와서 몰랐는데 너무 예쁘긴 하네요, 확실히. 너무 예쁘다. 불은 무슨 일이야? 와, 저기만 조명 비추는 것처럼 너무 예쁘다. 세상에나. 히히. 아까 저 옆집에서 홋카이도 아이스크림 해치운 다음에 지나가는데 딱 아사이볼집 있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은 너무 빨리 녹아가지고 거의 그냥 밀크쉐이크 마시듯이 마셔, 그냥 마셔버렸고 앉아서 저쪽 보면서 어, 너무 아저씨가 계시네? 이야. 아사이볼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我帮你拍张照片。
어?
呃，就是我跟你翻译一下啊。
아, thank you.
哦，You're welcome, you're welcome.
<laughs> 오늘 중국인 분들 중에 사진 찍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네. <laughs> 근데 나 그 와중에 지갑 혹시 가져갔나 찾아봤잖아.
Unfounded. In two thousand fourteen, the concert hall was named one of the world's fifteen most beautiful concert halls by Emporis, a leading database for building information. Views of the river and the city skyline, and has quickly become a favorite spot for evening strolls. At the apex of the thirty-minute ride, visibility.
마리나베이 샌즈는 생각보다 늦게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바샤를 왔습니다. 이거 사기로 했어요. 블랙이랑 화이트 중에 엄청 고민했는데 블랙이 좀 더 시그니처 같아서 블랙으로 했습니다. 다들 너무 열심히 사고 있어서 더 사야 되나 싶지만 정신없이 부랴부랴 나갔다가 짐이 너무 많아서 일단 그냥 숙소로 냅다 달려왔는데 도대체 캐리어에 저게 다 들어갈 수 있는지. 꽤 많이 샀어요. 거의 한 이백 달러 넘게 샀는데 너무 많이 샀다고 크로와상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근데 심지어 거기 크로와상 베이커리 맡으신 분이 한국 분이셔가지고 새로 나온 맛들을 아예 이렇게 얘는 머쉬룸이고 이것도 새로 뭐 한 거라 하셨는데 사실 다 먹어봐야 할 것 같아요. 뭐가 뭔지 사실 전혀 모르지만 일단 비싸게 팔고 있는 거라서 그 직원분이 아, 이거 솔직히 그냥 남들은 비싼 돈 주고 사가는데 어 그냥 서비스로 주는 거니까 많이 받아가셔라 이러면서 <laughs> 저한테 새로 나온 맛을 다 <laughs> 세 개나 이렇게 <laughs> 주신 거예요. 저 근데 아직 그 티옹바루에서 받은 것도 아직 다 못 먹었거든요.
저는 이제 다 씻었고 잘 준비를 마쳤지만 숙제처럼 남아있는 <laughs> 이 바샤 크로와상이 있어서 이거 다 먹어봐야 돼요. 그래도 맛은 봐놔야 될 것 같아가지고 종류별로 한번 맛만 보고 <laughs> 잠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세 가지를 맛볼 건데 제가 한번 떨궈가지고 지금 먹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빠르게 주었으니 괜찮겠죠? 일단 얘는 무슨 치즈 어쩌고였는데 음, 음, 달달한 그런 치즈가 아니라 진짜 치즈 맛이에요. 체다 치즈? 뭐 이런 저런 치즈들이 들어간 맛인데 음, 굉장히 맛있는데요? 어, 의외, 의외로 괜찮. 이거는 일단 아직 도달 못했는데 음, 되게 생각보다 필링도 되게 많이 들어있어서 음, 음, 이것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마지막, 이거 진짜 뭔지 모르겠음. 이거 진짜 마지막에 갑자기 그냥 주신 거라서 캐러멜인가? 올라간 게? 음, 카레? 아닌가? 약간 카레 맛 나는 것 같은데? 카레? 캐러멜? 중간 그거는가 어딘가의 맛인데 와 근데 이거 진짜 커피랑 먹으면 난리 나는 맛이겠다. 그냥 킵해놨다 내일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상당히 맛있습니다. 와, 셋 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아까 남은 티옹바루도 한번 먹어볼까? 일단 아몬드 크로아상. 왜 이렇게 맛있어? 여러분 나 배고픈가? 아까 남겼던 퀸 아망도 약간 콜라보가 됐어요 지금 아몬드랑. <laughs> 맛있어. <laughs> 나 배고픈가 봐. 다 드셔보세요. 난 몰라. 난 못 골라. 다 맛있어. 진짜 맛있습니다. 살찌기 딱 좋아. 싱가포르 진짜.